중국이 반도체에서 우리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 요즘 뉴스 보면 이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 중국 반도체가 무섭게 따라온다. 격차가 줄어들고 있다 이런 이야기. 듣다 보면 괜히 불안해지는데 지금 중국의 반도체는 어디쯤 있는지 이야기해보자. 결론부터 말하면 중국이 올라오는 건 맞는데 그렇다고 당장 우리를 따라잡는 상황은 아니고 오히려 지금은 한국 기업들이 속도를 더 낼 수 있는 구간에 가까워. 일단 중국이 왜 무섭게 느껴지냐면 돈이랑 시간이 계속 들어간다는 점 때문이야. 중국은 반도체를 그냥 산업이 아니라 국가 전략으로 밀고 있잖아. 필요하면 몇 년 적자 나도 계속 투자하고 내수 시장에서라도 계속 써보면서 기술을 쌓아. 반도체는 많이 만들어보고 많이 실패해볼수록 빨리 늘거든. 그러니까 중국이 이제 고성능 메모리까지 만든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 큰일 났다 어떻게 하지? 가 아니라 아 이제 시작했구나 라고 보는 게 맞아. 당장 세계 최고 수준을 넘었다기보다는 본격적으로 추격전에 들어왔다는 느낌. 그렇다고 너무 비관적으로 볼 필요는 없어. 반도체는 단순히 한번 만들어봤다고 바로 경쟁이 되는 구조가 아니거든. 자동차로 치면 엔진 하나 만들었다고 바로 벤츠랑 경쟁하는 건 아니잖아. 연비, 내구성, 서비스망, 대량 생산 경험까지 다 쌓여야 진짜 경쟁이 시작돼. 반도체도 비슷해. 특히 AI 쪽 메모리는 한번 공급사가 정해지면 쉽게 안 바뀌어. 기업 입장에서는 안정적으로 계속 공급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래서 기술 격차가 조금 줄었다고 해서 바로 시장이 뒤집히는 건 아니야. 오히려 지금 분위기를 보면 한국 기업들이 꽤 유리한 구간에 들어와 있어. AI 때문에 메모리 수요가 엄청 늘었고 덕분에 실적도 크게 좋아졌잖아. SK하이닉스는 최근 연 매출이 거의 100조 원 가까이 나오고 영업이익도 40조 원대 후반까지 올라왔고 삼성전자도 매출 300조 원대 영업이익 40조 원대 수준으로 다시 올라왔어. 이게 단순히 숫자 자랑이 아니라 투자 여력이 생겼다는 의미야. 반도체는 결국 돈 싸움이거든. 돈을 벌어야 공장 짓고 장비 사고 사람 뽑고 다음 기술로 넘어갈 수 있어. 지금 상황을 자전거 경주로 보면 이해가 편해. 뒤에서 중국이 속도를 내면서 따라오고 있는 건 맞아. 근데 앞에서 달리는 한국도 속도를 줄이지 않고 계속 페달을 밟고 있어. 앞에 있는 사람이 멈추면 바로 따라잡히겠지만 계속 달리면 격차는 쉽게 안 줄어들지. 지금은 딱 그런 그림이야. 중국은 내수 시장에서 경험치를 쌓고 있고 한국은 글로벌 최상위 시장을 계속 선점하면서 다음 세대로 넘어가는 중. 그리고 요즘 반도체는 칩 하나 잘 만든다고 끝나는 시대가 아니야. 패키징, 고객 맞춤 설계, 장기 공급 이런 게 더 중요해졌어. 특히 AI 반도체는 고객이랑 같이 개발하는 경우가 많아서 한번 관계가 형성되면 쉽게 바뀌지 않아. 이게 한국 기업들에겐 큰 장점이야. 기술 격차뿐 아니라 관계 격차도 같이 쌓여있는 셈이니까. 물론 긴 시간 놓고 보면 중국이 계속 따라올 거야. 시장이 크고 돈도 계속 들어가고 내수에서 테스트할 환경도 충분하니까. 실제로 중국은 HBM3 생산을 계획대로 본격화하고 있어. 업계에 따르면 올해부터 대규모 양산이 시작될 것이라고 보고 있지. 그리고 반도체 공급이 전 세계적으로 빠듯한 상황인 만큼 물량을 확보하려는 글로벌 기업들이 중국산 HBM을 사용할지도 모르지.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기술 격차만 보는 게 아니라 공급 부족 상황이 시장 선택에 어떤 영향을 줄지도 보아야 해. 그 과정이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될 수도 있지만 동시에 한국 기업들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계속 투자하고 다음 기술을 준비하고 있어. 그래서 지금 상황을 곧 추월당한다라고 보긴 어렵고 추격이 시작됐고 서로 속도 경쟁하는 중 정도로 보는 게 더 현실적이야. 결국 앞으로 몇 년이 중요해. 지금처럼 AI 수요가 계속 커지고 한국 기업들이 번 돈을 다시 투자로 연결하고 생산 능력과 기술을 더 앞당기면 격차는 유지되거나 오히려 더 벌어질 수도 있어.
반대로 투자가 늦어지고 속도가 떨어지면 그때는 정말 위험해질 거고. 그래서 공포에 집중하기보다는 지금 이 골든타임을 어떻게 쓰느냐가 더 중요한 포인트야. 정리하면 중국은 분명히 올라오고 있고 그 흐름은 계속될 거야. 하지만 지금 당장은 우리가 앞에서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 속도도 유지되고 있어. 그래서 너무 불안해하기보다는 앞으로 투자랑 기술 흐름이 어떻게 이어지는지 보는 게 더 의미 있는 관전 포인트야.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도 눌러줘.